2022 노랑통닭 바삭대표 선거.
가마솥으로 치킨의 겉바속촉 시대, 이 가동석이가 열겠습니다.
가마솥에 튀겨 바삭하당. 기호 1번 가동석.
건강한 치킨 원하십니까? 나트륨 줄이겠습니다. 바삭함 살리겠습니다.
나트륨을 줄여도 바삭하당. 기호 2번 나동석.
아버님! 아버님! 파이팅입니다! 다 같이 먹어도 푸짐하고 바삭한 치킨, 다동석이 만들면 확실히 다릅니다.
다같이 푸짐하게 바삭하당. 기호 3번 다동석.
바삭한 소리 살릴 수 있죠?
저 라동석이가 책임지고 살리겠습니다.
라이브한 소리까지 바삭하당. 기호 4번 라동석.
동석아, 바삭하면 꼭 살려라.
마지막까지 바삭하당. 기호 5번 마동석. 국민의 입맛을 바삭 끌어올릴 노랑통닭 바삭대표. 국민의 선택을 기다립니다. 바삭함에 바삭하다. 노랑통닭.